안녕하세요. 현금 부족해도 내 집 마련과 추가 대출까지 도와드리는 김 부장입니다. 최근 정부의 대출 규제로 내 집 마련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저희 부동산에서는 전문 대출팀이 상주하고 있어 고객님 조건에 맞는 담보대출은 물론 추가 대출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입주금이 부족하신 분들은 추가 대출을 통해 입주금을 도와드리고 사업자금 및 여유자금이 필요하신 분들도 추가 대출로 내 집 마련과 함께 여유자금 확보가 가능합니다. 기존 대출이 있어서 내 집 마련이 어려우셨던 분들도 추가 대출로 기존 대출 상환 후 내 집 마련 도와드립니다. 지금 보시는 신축 매물도 추가 대출을 통해 내 집 마련이 가능한데요. 추가 대출은 담보대출 별도로 조건에 따라 최대 5천만 원까지 도와드리고 안전한 1금융권에서 저금리로 진행해 드립니다. 현재 회생이나 연체 중만 아니면 누구나 가능하고 직장인이나 사업자분들은 빠르게 진행이 가능합니다. 행복한 내 집 마련 도와드리는 김 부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